아, 배 아파, 씨. 너무 많이 먹었나? 2시, 2시. 아, 고양이 보고 싶다. 조카네 고양이. 아, 조카네 고양이.
어? 음.
무슨 일 있을 때만 맡겨버리니까. 매일은 못 봐.
아, 내려야 돼.
몰라, 나 어디서 내리는지 몰라. 나 그냥 대강 내린 거야, 나도.
나도 몰라.
바람은 몰라?
모르지.
이야,
임병알. 왼쪽에 뭐 저거 뭐냐? 하나, 둘, 셋, 넷, 오, 여섯, 칠.
뭐야, 얘네. 뭐야, 앞에 뭐야, 얘네? 왜 이렇게 많이 가?
일곱 마리.
정면에 뭘 탈 게 있다고 많이 가지고.
야, 저거 아니야?
뭘, 봇 아니야, 봇?
잠수 아니냐, 저 정도면?
봇 아니야?
보 다니면 잠수겠
보시거나 겠는데. 잡으러 가야지.
돌리는 애
몰랑, 난 잡으러 갈 거야. 이야, 애들 다 뛰어다닌다. 다 보시다. 일로와, 이 새끼다.
옆에 한자 있다, 야. 나 잡을래.
맛있겠네.
어? 오케이, 오케이. 잡아, 잡아. 아직 존나 뛰어다녀. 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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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마리, 여기 네 마리, 여기 네 마리.
안 보여.
살짝 넘어갔다. 이제 우리 킬 로그를 딱 알려주는 거야, 애들한테. 와, 쟤네 강하다. 판처 어디있어? <laughs>
그 하우스, 그 천막?
아, 먹었어. 산막이 먹었어. 우리 몇 번이야? 우리 7번. 7번 위로 다 사람. 어? 다른 애가 잡았는데? 12번이? M4가? 왜 킬 로그 안 올라와? 누나 무슨 일이야?
어? 야, 아이언 사이트, 씨, 이거 맞냐?
<laughs>
이거 필요해, 그러면? 한 번아?
많이 있어.
난 베릴 필요.
그럼
여기 베릴.
베릴 주시오.
말해줄게.
아, 저기 있대.
어, 여기 스크스 있다. 스크스.
응, 가는 중. 그럼 그거 먹고.
아, 그래, 써놨어, 이거 써. 우선 나 총알이 없어서 좀 해야 돼. 벨 여기도 있다. 지금 나 있는데.
음.
탄 이렇게 안 나오는 일인가?
면탄?
5탄?
5탄 내가 줄게.
여기도 7탄. 벨이라고.
5탄 400발?
하긴.
어, 나 40바야.
<laughs> 10배가 알고 있노. 여기 있다, 5탄.
어,
여기 M사, 그거 있다, MK 민경이.
어, 지금 먹었어, 이렇게. 이게.
별만 있으면 되겠는데.
나 설마 이거 또 레드 갖고 다녀야 되니?
설마.
아, 나 맨날 레드 갖고 하지 않냐?
설마. 설마 해치웠나? 여기 M사고 있네. 5탄 맞네.
아, 안 써, 임사고, 씨.
들어가자, 이거. 자기장.
아, 나 배율 하나 먹었다, 3개.
10회,
가는 길에 파밍하면 되지.
여기 10탄 있고.
10회도 남아.
1번 사람. 나는 대탄이랑 고배만 있으면 돼.
예.
얹혀있네.
대탄 하나 남아.
이거 보시야?
3배 필요 없어?
320긴 해.
아,
안 보인다, 3배라.
원래 그런 거지.
아, 피딱일인데? 포켓 3발인데? 안 보여서 못 잡겠어.
거기 있냐?
말로? 왼쪽에 총소리 났고, 1번 핑에 지금 뭐 하나 뛰어간다. 똑같은데, 저거?
그럴 수도 있어. 저쪽 라인 넘어 사운드 난다.
3배라 뭐, 진짜 붙어야지.
저 사람이
2번, 아, 2번 사람. 아니, 1번 핑을 보실 거야.
보시고,
걔 보시고. 네 앞에 이쪽 라인은 사람이 있는데, 1ping. 들어가보면 알겠지, 뭐.
6번 애들인가.
말로.
1번,
2번 애던데. 일로 볼까?
8번 왜 복간 예능이니?
이거 우리가 7번이니까 7번까지 사람인데? 1에서 7.
그럴 수도?
번, 이렇게 싸우고 있고, 들어.
나 그냥 여기 그냥 질러. 지나가 봐. 문 제대로 안 열렸거든?
무식한 걸 수도 있어.
어, 그런 거 같아.
배그 좀 하다가 성환이랑 같이 넘어가면 되겠다.
음,
얘네 어디까지 쳤어? 인 했나 벌써?
왜 너무 사운드 나는데?
여기?
1핑 민가 조심해야겠다.
여기 3번에 싸우는 것 같은데? 17번, 14번, 저 다복 같은데?
다 같은데? 밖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앞에 2번에 어디 갔어, M4.
몰라.
몰라.
벨 찾아야 되는데.
여기 너무 싸우는데? 저 오른쪽으로.
절로 갔네, 2번. <clears throat> 좀 세란 데로 갔다, 야.
이번보다 더 멀리도 소리 난다, 야. 그치? 랩, 저기.
램.
음, 랩.
몰라, 나 저기. 못 잡고 싶어서 절로 갔나방.
AI 먹으러 가야지.
못 잡고 싶어서 절로 갔나방.
맛있겠다. AI.
AI 너무 달아.
초반에 그 두 마리 말고 못 잡았어, 이씨.
여기. 2번.
우리 좀 멀다.
이쪽. 아. 이쪽에서 곧 존나 잡고 있는데,
얘 2번이 겁나 학살하고 있네.
저러다 뒤져야 정신 차리지. 어? 우리가 7번인데 7번이 왜 죽어?
어?
우리 한 명 없어서 그런가?
아, 아에? 그래도 팀이 달릴 텐데.
여기?
알아서 해.
그냥 쳐다보고만 있을게.
올라오는 거 암살해 그냥. 5번 팀 죽은 거 같은데?
오른쪽으로 뛰는데? 여기? 올라온다.
아, 속 쓰려.
이게 왜 안 죽어?
놓치면 안 돼요.
내 앞에.
AI 아니야?
끝.
보세요, 아, 사람.
어,
왜,
2번. 아까 브리핑 계속한 일.
어, 끝.
아, 이상하냐, 이거?
그럼 1번 1, 3, 4, 5.
뭔가.
1, 3, 4, 5, 6만 찾으면 되지.
가면서 해야겠는데.
랄랄라.
영박 7번 계속 죽냐?
연막 10개?
아,
고마워. 연막 대표주고 <laughs> 저건 뭐에 자꾸 뒤지는 거야?
어,
차에 치인다고.
저 사람이 아닌데? 보신데?
그니까.
난 장렬하게 붙잡고 싶,
내 쪽 민가도 크리고. 얘네 계속 중골박 가나 본데, 사람 애들.
그런가 봐. 아, 왜 잘 쏴? 왜 잘 쏴? 킹받네.
마그마에 죽는 거야, 저거?
그런가 봐. 땅바닥에 있는.
아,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탑에 하나 챙겼거든?
나는 괜찮.
아, 그래?
나도 괜찮.
가볼게.
진작 파밍해서 먹어버렸지 뭐야.
음, 없을까 봐.
그러면 1번 핑에 애들이 좀 있다는 거고, 뭐 사람 새끼들이 안 보이네.
9명.
맞네, 이쪽에 애들 있네. 뭐 오늘 잡아라 그냥.
저것도 보신데?
야, 오른쪽 사람 같은데? 너 쪽? 이쪽 라인?
나 잡았는데 얘? 땅땅땅 이거.
여기, 아, 여기, 아무튼, 아, 너 소린가 보다, 그럼.
스크스 나야.
어, 너 소린가 봐.
다 보신가?
글쎄, 틀려 보이고.
<clears throat> 킬로그 좀 보자. 매치로그 1번. 1번 애들 어디 갔노? 아, 살아있네. 1번이 5번 잡았거든?
내 앞에, 내 앞에. 아, 이것도 보신데?
응, 거기다 보시라니까 지금.
응.
얘네들은 쭉쭉 들어갔나봐. 아이, 자기장 어차피 바뀌니까 들어가자.
저건 사람 같은데?
어, 여기 사람이다. 둘, 두 마리, 두 마리.
어, 하긴.
아웃이야. 아웃인데 샷을 넣어.
여기,
한 대.
아, 확인.
한 대 기절. 여기.
음,
네,
살리나 보다.
리바겠다. 아직
네, 기절.
음,
터치하나 보다.
불로 태워야지.
잉, 불쌍해. 불타라.
오른쪽 찐, 여기.
이 새끼 피킹하다가 대가리 깨지니까 안 내미네 이제. <laughs>
저기 살리고 있네.
어, 1번, 2번 있다, 계속.
응.
그냥 쏘는 거야.
음.
이번에 있다. 이번 한 대.
한 대. 걔 드라곤오프 2번에 있네.
존나 아프다. 들어가 놓고. 4 3 3 3 3 4 5 4 5.
아프지?
근데 쟤네 안 들어오나? 자기는 존나 아픈데?
약발되다. 방금 한 대 맞고.
들어올 수가 없지. 개알지라. <clears throat> 3페이지 도착해도 별로 안 아프니까.
그래, 연막을 안 챙기면 저렇게 되는 거야. 1번 뒤에 하나? 움직이면서 쓰고 있어, 쟤는.
뭘 깎든가 해야 되는데 뭐 이동이 없노? 그러니까 왜 건드려?
아, 잡을 줄 알았나 본데.
못 뜨고.
어, 여기 떴다.
안녕하세요.
잠깐만, 여기 떴거든?
잠깐만, 핑 좀.
아, 여기 떴다.
아.
여기. 내 바로 앞에 뭐야? 내 바로 앞돌.
핑을 찍었죠.
여기, 여기.
기절, 개기절. 그래, 1번 핑. 깎는다. 이미 내려왔구만.
그러니까, 나 그쪽 라인 보는 줄 알았어. 아플 텐데.
이거 도착하면 따끔, 거리 비례로.
쌍박사.
아, 그거 기절 안에 될 거야.
어.
약 맞냐?
아.
네.
나 4일기.
나 515.
일단 버텨볼게. 는다는 중인데 안 보이네. 사운드. 시체 긁고 났다, 이 새끼.
1번 핑에?
어.
한 대 맞췄어. 두 대.
기절인데?
얘 친구 하나 남아있을 수도 있어. 이 서클에.
나 자경.
아, 존나 아파. 가는 중, 씨발에. 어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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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따가.
근데 친구가 이때까지 백업을 안 왔다는 말이야? 어디,
존나 돌아가고 있겠지, 뭐, 어디.
나 같으면 뒤져봐도 없겠다. 인정?
<clears throat> 인정.
어디까지 가가지고 얘는 뭐 하고 있길래 친구 다 뒤져가는데. 1분 넘게 싸우는데.
의리가 없구만. 아이.
그럼, 나봐. 나는 그냥 무조건 업어서 가잖아.
아, 전우애가 없다, 얘네가.
그래.
아이.
너네는 그래서 두드려 맞은 거야.
<clears throat> 일단 1번 팀 하나 라스트 남았고, 나머지 정보 없다. 3대 1대 2일 수도.
아, 걔네 집 둘 잡은 거잖아.
얘네? 얘네 셋 잡았잖아.
그래? 아, 맞다. 3번이 하나 잡았지?
이 새끼 여기 매달렸을 것 같은데, 이런데? 들어왔을 것 같은데?
아까 볼 때는 안 보였어. 나중에 귀여운 거 모르고.
누나 앞에 있던 얘가 크게 감은 애일 수도 있고.
걔가 먼저, 아예 먼저 뛴 애가 또 있었을 수도 있어. 아니면 이 새끼 뭐 약 없어가지고 어디 숨어 있을 수도 있고.
가는 핑
엎드린 거 조심해.
얘를 3배로 끼고.
세 마리 남았는데.
어쨌든 1대 2대 이런 식이겠다. 그지?
3, 3, 1, 2 같은데.
어, 우리 3.
걔네 1번 팀 하나.
조금 한 칸 더 가요. 얘는 이렇게 안 내밀 수가 있나? 정말.
AI 수도. <clears throat> 1번 하나 남고 다 보실 수도 있지 뭐. <clears throat> 나 근데 이렇게 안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 방 안에 숨어있나?
존버하고 있었어.
아니, 나 1번 새끼 찾고 싶어. 여기 조심해. <clears throat>
왼쪽으로 한번 움직여보자, 그냥.
아, 여기 있다.
일단,
1번 여기 있네.
걔 바사고. 몇 번 남은 거야, 그럼?
1번이 언제 저기까지 왔냐? 3번 까지?
몰라. 얘는 먼저 뛴 얘인가 봐, 그럼.
아예 먼저 뛰는 수도 있어.
나 근데 고춧가루 바로 뿌리래. 데려가겠다, 우리 마주. 존나 멋있노?
응.
연막 많다, 이 친구.
여기도 발소리 난 거 같은데 아닌가?
나 못 들었어.
감자 나야?
야,
가는 중. <clears throat> 아, DBS다.
한 마리거든? 이 라인이었는데,
감자 그냥 간 거야?
쟨 저기 있거든?
그 근처에 있겠지.
응.
여기 있다. 연막 안에.
돌리,
섬광이나 받으라.
오겠냐? 와야 되잖아, 얘.
응, 나와야 돼. 20초.
연막 어그로 오른쪽 뿌려놓고.
일로 간다.
<clears throat> 집에서다. 1번 핑. 나도 연막 뿌려줄게. 와야지, 와야지. 친구야, 와야지. 와야지, 와야지. 그렇지, 와야지. 그렇지, 와야지.
뚜뚜뚜뚜뚜뚜뚜뚜.
심노. 배틀그라운드. 아, <clears throat> 상황 끝났다.
안녕하세요. How are you? How are you?
안녕. 나이스.